아빠 부잣집 아들이라 과외를 했지 거기서. 그랬어. 옛날에 옷도 얼마나 웃기냐면 <laughs> 반바지에 저 하얀 스타킹 딱 입고 반바지 입히고 멜빵하고 그러고 다녔어.
와,
와, 완전 기동이,
어, 참나.
와, 아, 여기.
기동이. 와, 야,
그래 과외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나 과외했던 사람이야. 초등학교 앞에 과외해주는 아줌마가 있었어. 일반 가정집에서 학원처럼 가르쳐주고 다 했었어. 미술도 가르쳐주고 다 했지 거기서. 학원은 아닌데 소수 정예. 음.
오.
지금 생각해보니까 소수 정예야. 한 네 명, 다섯 명 뭐 요 정도밖에 없었으니까 학년별로.
그럼 거기 지금 엄청 유명한 사람이랑 공부한 거 아니야?
몰라?
그 자리에 학원이 생겼을지도 모르지, 지금.
지금 가면 문방구도 없고 학교만 떨렁 있어. 지금은 문방구가 거의 사라졌는데 아빠 때는 문방구가 학교 앞에 대여섯 개씩 있었어. 그때는 학용품 구할 데가 사, 그거밖에 없었잖아. 스케치북 사하고 엄마한테 노트 떨어졌어요. 돈 주세요. 그러고 삥땅 쳐서 저 떡볶이 사 먹고 그랬지. 엄마 참고서 떨어졌어요. 참고서 사야 돼요. 그러면 돈 주고 삥땅 치고.
그리고 그럼 여기서 놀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때 놀 때는 양화교 밑에서 놀았지. 그냥 흙바닥이었지. 근데 애들이 놀기에는 버스도 안 다니고 어른들 눈에도 피해, 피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야구하고 별짓 다 했지.
그냥 다리
뻔히 아는 그 옛날 뭐 검정고무신에 나오는 말뚝박기하고 야구하고 사내들이니까 권투하고
치고받는 거.
싸움을 이렇게 붙였어 애들이. 그래서 코피 터지면 지는 거야.
코피 터지면 짐.
그, 그 학교에 지금도 생각나는 게 당산초등학교에 동물원이 있었어. 동물원이 있었다고. 염소도 키우고 공작새 있었고 토끼 있었고.
근데 학교에 공작새가 있어서 뭐해?
그냥 키웠어. 너 공작새 꼬리 펴갖고 막 넓어진 거 봤어? 못 봤지? 걔네들 기분 좋으면 막 이렇게 펴. 그러면 진짜 이뻐.
그 당시.
그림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 눈으로 봤으니까.
근데 공작새가 거기서 갇혀서 살아? 잘 살아?
뭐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있었다는 거지 뭘.